하나님이 순리의 주인공이다. 그러니 일시가 됐으면 무에서 비롯된 일은 다시 뭐가 되는 거예요? 석삼극 되면서 태초에 이 하나님들이 작업을 시작하더라. 그러면 섭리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서 실체를 드러내고 싶기 때문에 빛이 출동하면 진리 세상, 아, 내 놈이 내 놈이구나 하고 보이는 세상이 열리기 때문에 그게 진리라는 거예요. 그게 진리. 보이니까. 깜깜해서 안 보이다가 밝아지면 어, 너 아무개구나. 이게 진리야. 보였으니까. 근데 그 보임에는 뭐가 있- 뭐가 늘 따라다녀요? 그림자가. 이미, 인제. 빛 때문에 보였으니까 그림자가 따라다니는 거야. 이게 뭐예요? 이게 섭리예요, 섭리. 근데 기타 종교에는 이 그림자에 뭘 씌웠어요? 악. 그림자는 나쁜 거라는 이미지를 확 씌웠어. 그리고 아침에 오고 점심에 오고 저녁이 되면 어두워지고 밝아지잖아요. 그죠? 이건 그냥 순리도리잖아요. 섭리야, 이건. 근데 진리 세상에서는 무슨 또 옷을 씌워놨어요. 어둠에다가. 악마. 음, 그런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. 그렇죠? 그러니까 죽기 싫어. 왜? 어두워질 것 같으니까. 그죠? 이런 것들이 다 종교 장사라는 거예요, 여러분. 이런 게 다 종교 장사다.